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오일 금요일 밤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마태복음 육 장에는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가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 세 부분은 바로 상급받는 세 가지이죠. 첫 번째가 구제이고 두 번째는 기도이고 세 번째는 금식입니다. 이 세 가지는 아주 동일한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고 계신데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또 기도를 은밀하게 하라, 또 금식 은밀하게 하라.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상급, 구제하는 자에게 주시는 상급, 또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상급, 금식하는 자에게 주시는 상급은 사람에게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드러내면 하늘의 상이 없다. 왜냐하면 사람에게 이미 자랑하고 사람으로부터 칭찬을 받고 자기 자신을 드러냈기 때문에 이미 상을 받은 것이니 하늘의 상급이 없다. 그래서 은밀하게 하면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 이런 공통적인 교훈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은밀한 구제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육 장 일 절은 구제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이제 세 가지를 설명할 구제와 기도와 금식에 대한 시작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통틀어서 뭐라고 말하냐? 의를 행한다. 그런데 사람 앞에서 의를 행하지 말라. 사람 앞에서 행하면 상이 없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구약 시대의 유대인들은 어떠한 종교적인 그런 자랑거리를 굉장히 드러내려고 했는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오 절에 보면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한다 그랬어요. 곧 그 경문 띠를 넓게 하고 옷술을 길게 하고 그랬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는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그것이라는 것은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 나오는 들으라 이스라엘입니다. 히브리 말로 쉐마라고 하는. 그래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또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쳐라. 이 말씀을 네 손목에 매어라. 또 머리 이, 이마에 미간에 붙여라. 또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테필린이라고 합니다. 한자 말로 경문이라고 하죠. 네모난 나무 상자 안에 신명기 육 장의 성경 말씀을 적어서 그 안에다 넣고, 하나님께서 내 손목에 매라 하는 것은 손 닿는 모든 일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면서 해라. 네 뜻대로 하지 말라는 것이죠. 미간에 붙여라. 이마에다 그 말씀을 붙이라는 것은 생각이 사람의 생각으로 일을 그르치지 말고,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은 내 생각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을 다 비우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미간에 말씀을 붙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생각의 근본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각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말이 되고 나의 행동이 되는 것이죠. 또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는 것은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진 가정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인데, 유대인들은 이 내용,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의미보다도 겉으로 드러나는, 그래서 가죽끈을 가지고서는 나무 상자를 손에다가 팔에다 묶고 이마에 붙이고 집에 앞에다가 붙이고, 지금도 유대인들 그렇게 하고 있죠. 그러면서도 말씀대로 살지 않고 그냥 그것을 드러내는 것, 그걸 큰 거를 하고, 또 옷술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히브리 말로 치치트라고. 이거는 옷 단 끝에 술을 만들어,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대로 경건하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라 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그 술을 달았다는 것은 난 하나님께 매인바 된 사람이다. 나는 세상적으로 살지 아니하고 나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길게 합니다. 수를 길게 해서 자랑합니다. 난 이렇게 믿음이 좋다. 나는 이렇게 거룩하다. 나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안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 그래서 이 절에 이제 구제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돈 많은 사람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큰 돈을 헌금합니다. 자랑하죠. 막 자랑합니다. 그런데 가난한 사람이 부끄러운 모습을 하고 와서 작은 돈을 헌금함에 넣습니다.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저 지금 작은 돈을 헌금한 저 사람이 가장 크게 하나님 앞에 바친 것이다. 부자는 자기가 가진 것의 일부를 바치며 그것을 사람들 앞에 나 돈 많이 바친다고 자랑했지만 저 가난한 사람은 자기가 가진 것의 전부를 지금 바쳤다. 그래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처럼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다고 하면서 내가 저 사람에게 얼마를 갖다 베풀었다. 나는 자비심이 충만한 사람이다. 봐라, 내가 가난한 자를 이렇게 돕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행하는 자다라고 그렇게 나팔을 불지 말라는 것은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광고하지 말라 그런 말이죠. 그들은 하늘의 상이 없다. 이미 세상에서 자기 자랑 다 하고 세상에서 사랑 이미 상을 받았기 때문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삼 절에 보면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그랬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어떻게 오른손과 왼손이 같은 몸에 붙어 있는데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정도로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은밀하게 내 속에서도 내가 누구한테 베풀고 나서 아예 기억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내가 남에게 준 것은 끝까지 기억하고요. 다른 사람에게 내가 받은 것은 금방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그 반대로 해야 됩니다. 내가 남에게 베푼 것은 아예 기억 속에서 지워버려야 됩니다. 그것이 남아있으면 자꾸 내 자신이 뭔가 좀 뿌듯하고 뭔가 내가 한 것 같고 그것이 바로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자기가 영광받는 것이죠. 그렇게 하지 말라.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 받은 은혜는 꼭 기억하고 나도 은혜를 받았으니 다른 사람에게 또 은혜를 베풀 줄 알아야 됩니다.
오늘 마지막 절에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그랬어요. 구제를 하면 하나님께서 상급으로 갚아주신다. 그러나 드러나게 하지 말고 은밀하게 하라. 육 장에 나오는 세 가지 모두 다 이제 그 다음에는 기도할 때도 골방에 들어가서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서 갚으신다. 금식할 때도 사람에게 보이게 하지 말고 은밀한, 은밀하게 하라. 그러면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서 갚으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종교적인 형식 속에 빠져서 내가 굉장히 종교적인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것은 그것은 바른 신앙의 모습이 아닙니다. 바른 신앙은 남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은밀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는 것이 아니라, 사람 앞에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은밀하게 보시는 하나님과 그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사랑을 내가 은밀하게 또 사람들에게 나누고 베푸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은혜를 받은 사람이 또 다른 사람에게 은밀하게 또 은혜를 나누고 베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사랑이 널리 많은 사람들 속에 전파되고 그 행함이 서로 서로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남에게 보이려는 겉모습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으로 나누고 베푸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사람에게 영광을 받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은밀한 손길로 구제하고 사랑을 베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은밀히 구제의 손길을 베푸는 믿음의 식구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